뒤로. 아니 그만 이거 뭐 하나? 이거 소영이 유튜브에 써야 돼 이게 해야 돼.
또 뭐야? 어 뭐야 뭐야? 어.
이거 어딨냐? 진짜 많다. 되게 부지런하네 다들.
여기 자리 있어.
꼭 가는 게.
송언니.
빵 아니지?
나오게 해줘.
북한이랑 남한이랑 같아?
1박 2일 촬영장?
오, 와.
와. 좋다.
진짜 깔끔하고 좋다.
응.
네.
어, 이 위까지 에어컨.
아, 아 찾았어. 아.
와, 진짜 때. 아, 맛있는 냄새. 비빔면 싸 먹어야겠다, 저거 이제.
는 얼음 하나씩 넣어놓고.
아, 근데 나는 양념에 물들었어. 괜찮아. 와, 근데 핵 습하다. 와.
됐어.
응.
나 이거 안 먹어. 접시.
아, 접시.
오, 오우야.
잘했다, 정연아.
오. 근데 왜 이렇게 많아?
몰라, 안 먹어봐.
아니 아니 아니.
야, 비빔면 개.
진짜 맛있어.
김치방이야.
번갈아가면서 해. 이리 와 이제.
야, 태순아 너 진짜 멋있다.
진짜 멋있어.
진짜 개 멋있어. 고기.
소스도 진짜 멋있어.
거리던 거 다.
너 거야. 이거 내 거고. 찌개도 한번 먹어보자.
비빔면 사기 잘했다.
음.
야무지게 잘라놨네. 맛있어.
야 비빔면 대박이야.
누나 이거 우리 공동으로 먹자 그냥.
야 비빔면 너무 잘했다.
진짜 맛있어.
야.
나 안 물려? 아 목이 씨. 내가 진짜 좋아하나 봐.
정신이 없네 민트가.
어머, 어떻게 너무 귀여워. 미친 거 아니야?
민트야. 야.
민트야, 나랑 가자.
민트야.
나랑 놀아줘, 제발. 아, 이뻐. 아이고. 아니.
민트야. 정신 차려. 정신 정신 정신. 아이. 정현님이 약간 불 끄는 것 같은데 계속.
아니라니까. 종현도 살고 있잖아.
나 때문이야.
쪽에서 만드는 거 봤거든? 약간 이따가 살짝 살짝씩 먹는 거야. 색깔이 똑같냐?
타닥기.
아니 저 자동 자동으로 스탑해.
아니야 자동으로 멈춰.
아 그래?
그러니까 두 개로 딱 한다잉.
그래.
와우.
돌림판이 진짜 공정해.
아 보여줘. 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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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보여줘 돌려.
공정해, 공정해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아 잘 먹을게요. 어, 야,
많이 먹어.
끝나면. 그런 것도 영상 안 만들었어.
안 만들었대요. 거기 닭, 그 뭐지? 닭갈비집에서 차로 6분.
응.
엄청 많아.
좀 많은데?
아, 두 판 반 먹을 수 있어. 아 모자라면 더 시켜.
와, 예쁘다. 아, 여기 좋다, 경치. 와, 여기 완전 좋다. 현수야, 나.